바다가 보이는 목욕탕. 이복규시인. 겨울 아침 출근이 하고 싶지 않을 때 지세포 이룬 목욕탕에 간다. 바다가 보이는 욕탕에 앉아 항구에 쉬고 있는 흔들리는 배를 보며 나도 따라 흔들린다. 바다를 향해 저 태평양 어디쯤 닻을 내리고 뜨거운 태양 아래 도저히 만날 것 같지 않은 향유고래 한 마리 기다리는 꿈을 꾼다. 겨울 아침 지세포 이룬 목욕탕에는 향유고래 한 마리 찰박찰박 물 튕기며 놀고 있다.